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웃고 빼고 다가온 차가 빼주냐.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후후후후후 훅 가버렸네. 이 오빠 뭐야.
귀엽다. 너무 귀여워.
오빠 이게 뭐야?
네가 준 거야.
아주 양아치야 이거 진짜. 오빠 이게 뭐야? 돈을 왜 찢었어 또?
생양아치. 이거 배다가 찢어졌어.
아우 진짜 완전 양아치 선배님이에요. 그 찢어진 거 가 붙여.
팔고 네 마누라가 그렇게 시켰냐?
<laughs>
용돈을 안 줘.
아, 단장님이 용돈을 안 준대요. 용돈을 안 주니까 이렇게 후배 거 삥을 뜯잖아요. 아 진짜. 아, 구리 최정희님? 구리의 최정희님, 여기 군포 반월호수. 어, 거기서 거리가 얼마큼이에요? 한 시간? 한 시간도 안 걸린대야. 빨리 오세요. 아, 지금 안 되는지 참. 내일 열두 시까지 오세요. 구리 최정희님 기다리고 있을게요. 고맙습니다. 소중한 계좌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야, 이거 조사모 조팔구가 주래.
귀엽다. 너무 잘한다, 둘이.
지금 팔고 오빠가 재밌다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 너무 잘한다.
네? 네. 그, <laughs> 네. <laughs> 저 깡패 아닙니다. <laughs> 아, 그러면 귀여운 여인 해달라 그랬지? 귀여운 여인하고 첫인상하고 두 개 주시면 돼요. 내 말 들었어요?
신청곡.
네.
저기 살로스가 인이 인 뭐, 뭐지?
막걸리 한 잔도 해야지.
막걸리 한 잔은 꼬순이님한테 불러달라 그랬대.
엄마 아까는 또 별이한테 해달라 그러던데.
진짜요?
어, 아까 그랬잖아.
어, 사람이 저렇게 왔다 갔다 해야지. 나, 남자가 그게 없어.
저기가 별이한테 해달라고.
그 뭐라 그러는 거지? 남자가 뭐가 없다 그러지?
줏대가 없어.
줏대가 없냐? 남자가? 어, 달리긴 달렸어요?
안 달렸나 봐.
떨어졌어요?
어.
아이고 참나. 남자라면 그 두 쪽이라도 달고 있어야지 말이야.
아니 손님 온다도 잘하던데. 손님 온다.
네?
그래요, 맞아.
근데 손님이 다 가가지고.
아이 끌어들여, 끌어들여.
한 잔에 바쁜 한 잔에.
응. 빨리 그러면 신청곡 알지? 뭐라는지 알았지? 가자 뛰어. 어우. 좋아 좋아 춤춰. 자 일어나 일어나. 어.
디스코! 아싸 불타는 이 기분 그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미소가 너무도 아름다워.